루이지애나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클럽.
진짜 마지막까지 빡세게.
클럽인가요? 마, 박스유.
<laughs> 대단하다.
들어가 봅시다. 우와, 맥주 기계가 이렇게 있구나.
어, 맥주 전문점인 브루하우스니까.
아, 그래서 맥주가 유명한가요?
어, 여기다가
수제 맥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해변 쪽으로 가볼까요? 해변 쪽에 자리가 있을까요?
하자 아니요. 어디?
와, 사람 진짜 많은데?
해변?
어.
해변?
어, 해변 쪽으로.
This side?
어?
No, no seat? 아, 아, 저 저기는 없어.
오케이.
가볼까? 저기 앞으로.
응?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자리가 수영장 뷰. 자리가 어딨죠? 어, 자리 좋습니다. 해변을 바라보는 자리 앉아볼게요. 메뉴.
스시 메뉴고 이걸 봐야 될 것 같아. Food and drink 메뉴.
아, 근데 여기 스시가 유명하나? 왜 스시가 이렇게 있죠?
그러게.
하지만 저희는 일단 그거 어디, 어,
샘플러, 샘플러가 있었는데.
이런 건가?
이거 네 개짜리 이백 밀리리터.
아, 이거 할까? 있는 것 같아 보이고.
보니. 이거하고 아까 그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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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맥주, 수제 맥주 샘플러 네 개짜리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피시 타코 하나 시켰습니다. 여기 메뉴가 엄청 많아서 어, 일단 하나 먹어보고 또 시킬게요. 샘플러 맥주가 나왔습니다. 어, 색깔이 다양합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먹어봅시다. 자, 하나 먹어봅시다. 짠! 음! 음! 아, 시원해.
아, 아저씨 소리, 아저씨 리액션.
<laughs> 이건 라, 라, 바꿔서 이건 라거 같고요.
아,
이거는
아이피에이인가?
음, 음, 음.
좀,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상큼한 향이 나요. 그리고 흑맥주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맛이야?
이거는 이거, 이것과 이것의 중간맛? 어, 이거 맛있다.
어, 맛있나?
응. 음, 이거 부드러워요. 어, 잘 나왔는데 완전?
잘 나왔어.
응. 살아났다! 어, 자기도 여기 있어봐. 사진 잘 나오네. 먼저 찍어줄게.
네? 괜찮아?
조명이 이렇게 받아가지고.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아, 차가워.
오 초.
잠시만.
오 초입니다. 한 개 들고.
됐나요?
어, 또. 아, 저렇게, 이렇게 찍어주자. Thank you. Xin cảm ơn.
<laughs> 깜만.
어, 잘 나왔다.
오, 오, 완전 잘 나왔는데?
맞지?
어, 많이 찍었네.
음, 음.
한 번만 찍은 게 아니었네.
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Thank you.
헉, 완전 잘 나왔어. Good! <laughs> 어. 와, 맛있겠다.
Good, good, good.
와, 와, 오, 양도 많은데?
음.
와, 먹어봅시다. 와, 맛있겠다. 헉, 진짜 큰데?
축제다. 축제로구나.
진짜 크다. 와, 이거 하나.
음. 이 퀄리티에, 이 분위기에, 이 음식이.
아니, 이, 이 요리 하나가 만 원밖에 안 합니다.
음, 음.
여러분. 여러분?
음, 여러분.
맛있어요?
여러분.
오빠, 여기 안에 생선살 튀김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생선살 튀김 들어있고,
새우가? 생선?
생선.
음, 음, 음.
소스를, 소스를 어떻게 찍죠? 토마토 소스 같은 거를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
어때? 맛있어? 맛있다고?
대박.
어떻게 먹지? 뚝뚝 흐르는데. 음!
음식이 맛있다는 그 평이 맞았네.
음!
리뷰가.
음! 음!
다음에 나트랑을 다시 온다면 루이지애나 필수.
<laughs>
재방문 필수.
아, 튀김이 엄청 부드러워요. 안에 생선살 튀김.
음.
음!
와, 지금 이 분위기는 보라카이 못지 않은데. 이 밤에.
음. 만족구! 와, 진짜 안에 재료가 꽉 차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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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냥 술집의 안주 퀄리티가 아니고 요리, 요리 수준의 음식이 나왔네.
어, 요리야, 요리. 음. 맞아. 음.
우리가 원래 비행기가 열두 시 사십 분 정도였는데 지금 현지 시간으로 아홉 시 반이고 <laughs> 공항까지 사십 분 걸리고 아직 짐도 안 쌌고.
음. 마지막까지 달려보자고.
<laughs>
<laughs> 가!
음, 음, 식사를 합시다.
음.
분명히 배 안 고프다 했거든요.
배가 아까부터 속이 쓰렸는데 배가 고파서 쓰렸나? <laughs> 그런 건가? 공복에 <laughs> 빡시오 먹었더니 진짜 빡시 빡셨어요. 진짜.
이거 술은 얼마야?
음, 그래 못 봤네.
아이. 십오만 동?
잘 못 봤어.
음.
어, 메뉴판 있어. 어, 맞네. 십오만 동 자기야.
맞아?
십오만 동.
아니, 술도 이렇게 해서 칠천 원? 팔천 원?
칠, 팔천 원이네.
여기 좀 저렴하다.
진짜.
음. 아니, 세일링 클럽이랑 여기 루이지애나랑 해변에 있는 펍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는 이제 양대산맥 두 개인데요.
음, 펍이라고. 클럽.
세일링 클럽은 물론 디제이도 있고 스테이지도 있고 그렇긴 한데 물가가 저렴하지는 않았잖아.
여기는 좀 퀄리티가 좋고 가성비도 좋고 좀 더 조용한 분위기, 식사하는 분위기, 대화하는 분위기고 세일링 클럽은 클럽이지 뭐.
조금 더, 음, 음, 아, 좀 다르긴 하네.
여기는 그냥 여기는 맥주집이라면 거기는 클럽이지.
아, 여기 맥주집 느낌이다. 맞네.
음, 음,
음, 좀 신나게 댄스 댄스 하고 싶으면은 세일링 클럽 가시면 되고, 약간 한잔 하면서 음식에 좀 초점을 맞추시려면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세일링 클럽에는 가격이 조금 비쌌어.
음,
나트랑 재밌는 게 많아요.
음,
돈 조금밖에 안 쓰겠지 싶어가지고 한잔을 많이 안 했는데 <laughs> 이것저것 재밌는 거 하다 보니까 돈이 바닥났습니다.
음. 맞아, 맞아. <laughs>
<laughs> 물가가 싸긴 싼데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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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 썼어.
어.
<laughs>
택시를 열 몇 번, 열 번, <laughs> 열 몇 번 탔으니까 뭐.
근데 택시 한 번 타면 한 천 얼마 정도밖에 안 하니까 열 몇 번 타도 한 만 얼마?
어,
이 정도?
많이, 뭐, 많이는 안 나왔어.
음, 우리 이제 이쪽에 앉을까?
어?
받아보게.
받아보게.
응. 세일링 클럽에서 뭐 하고 있어요? 오, 나도 보고 싶어요. 빨리 가보자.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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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Let me touch you, let me kiss you, baby. This for the D J that show me love, baby.
와!
This for the mommies that shaking the club.
와!
What's up? This for the D J that show me love.
Pick that up. This for the mommy that shaking the club. What's up? Ya tú sabes, vamos. <laughs> Little Chico went from uh, El Colorado and Ñoque Barato <laughs> to taking over the world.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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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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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Yeah, that's really happy Sunday and Sunday.
이렇게 나트랑에 재밌는 곳이 많습니다.
제이에스 보드, 지선보드.
<laughs> 서핑보드도 있고요.
여기 맡겨놨구나.
해변에 이렇게 재밌는 곳이 많이 있어요. 아, 어제 비가 와서 이런 게 없었는데.
아, 그래, 그랬군.
아, 이런 것도 좋아 보입니다.
음.
여기에서 과일 주스나 맥주 한 잔 때리기.
<laughs>
아, 재밌어 보여요. 나트랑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쪽에 면세점들이 아직 불 켜져 있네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롯데 면세점 보이고요. 역시 화장품들 많이 있습니다. 어, 나트랑 공항 그래도 좋은데요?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저 끝에도 뭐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봅시다. 빅토리아 시크릿 있고요. 여기 담배 코너, 장난감, 선그리, 구찌 선그리 보이고, 어, 이거 뭐지? 재밌어 보이는 색깔인데?
여기.
둘 다. 재밌는 게 있나요? 이런 거 이쁜데요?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거울 있는 거구나. 예쁘네. 예쁜 거 많이 파네요.
너 보고 올래? 여기 있을게.
예쁜 거 뭐 있을까요? 어? 아, 예쁜 거 많네? 귀여워요. <laughs> 이런 것도 귀엽고. 와, 이런 것도 예쁘네.
아, 귀엽고 이쁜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이거 이쁜데? 이거 이쁜데요? 얼마지? 칠? 이거 이뻐요. 기념품 가게도 한 다섯 군데 정도 있고요. 면세점 안에 화장품 가게도 쭉 있습니다. 이제 타는 곳 근처로 가볼게요.
일 번에 이쪽에 있네.
아, 어, 여기는 뭐지? <laughs> 또 재밌는 거 발견! <laughs> 좋아 보이는데? 분위기가요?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어, 이런데 혹시 바나나 칩스 있는 거 아니야? 맛있는 거.
똑같은 거 있네, 젤리.
어디? 우리 샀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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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망고 젤리.
아, 이 커피도 많다.
응?
유명한 건가? 이 아저씨 그림 커피.
그러게, 미스터 비에. 난 지세븐밖에 몰랐는데.
음. 한국?
동산 위에
<laughs> 한국 갑니다.
진짜 각방.
나중에 또 만나요, 나트랑. 안녕.
안녕. 다음 여행에서 더 재미있게 tension up 해서 만나봐요.
<laughs> 까만.